사도 요한은 어두움이 지나가고 참 빛이 비쳤다고 이렇게 말했는데요. 하늘에 잿빛 구름이 낮게 깔린 어두운 아침이었습니다. 주위가 너무 어두워서 책을 읽기 위해서 불을 켜야 했는데 막 자리에 앉아서 갑자기 앉으니까 갑자기 방이 환해졌습니다. 고개를 들어서 보니까 바람이 구름을 동쪽으로 밀어내면서 하늘이 개이고 해가 나타났습니다. 이 광경을 더 잘 보려고 창가로 가는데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 사도 요한의 그 말씀이죠. 요한일서 일 장 이 절 팔 절, 이 장 팔 절에서 어두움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친다, 이런 말이 있었어요. 요한 사도는 이 말씀을 믿는 사람들에게 격려의 메시지로 썼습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십 절을 보니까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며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다, 이렇게 말하군요. 그 반면에 미워하는 사람들은 어두움 속에서 떠돌고 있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미움은 마음을 혼란하게 하면서 우리의 도덕적인 방향 감각을 잃게 합니다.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쉬운 일인지 그렇지는 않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. 그러나 그때 우리가 그 창밖을 바라보는 순간 좌절감, 용서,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함, 이런 것들은 모두 사랑과 빛이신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부분들임을 기억하게 됩니다. 우리가 미움 대신에 사랑을 선택할 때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를 보여주고 또 주님의 광채를 우리 주위 세상에 비추는 것입니다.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도요. 하나님은 빛이시라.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니라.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이런 기도를 하십시다. 사랑하는 주님, 하나님의 사랑을 좀 더 충분히 경험하여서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주님의 은혜와 자비의 빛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.
사람들을 사랑하면 세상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잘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아멘.